샬롬. 잠언 7장 10절로 12절 말씀으로 10월 13일 화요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그때에 기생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아버지가 자신의 아들과 동년배인 한 어리석은 자에 대한 이야기에 이어서 그 어리석은 자를 유혹하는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의 모습이 어떠한가? 이 여인의 모습은 자신의 아들과 동년배인 어리석은 청년을 유혹함에 있어서 첫째는 눈에 보암직한 모습인 기생의 옷을 입고 등장합니다. 두 번째로 이 여인은 간교한 여인입니다. 세 번째로 이 여인은 때로는 완악한 여인으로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두지 못하고 있는 인류가 겪게 되었던 내용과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보암직합니다. 간교한 혀를 통하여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뱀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간교한 것뿐 아니라 완악한 모습으로 그 영혼을 갈취하여 나아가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상대방의 미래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는 한 사람의 파멸을 당연시 여기는 존재입니다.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는 젊은이라는 생각도 미래가 창창한 앞날이 구말리 같은 사람의 생각도 생각하지 않는 이가 바로 이 간교한 여인, 완악한 여인, 보암직한 모습으로 다가가며 유혹하는 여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우리 마음판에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두었다 할지라도 우리를 유혹하는 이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알지 못한다면 넘어질 수 있는 또 하나의 빌미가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우리를 유혹하는 그 모습이 이전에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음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 주어지는 환경 가운데 긴장되고 깨어있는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보암직하지만 거부할 수 있고 먹음직스럽지만 거부할 수 있고 간교한 혀를 통하여 나를 높이는 것 같지만 결국 나를 파멸의 길로 인도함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에 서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더 있으라. 열매 맺기 위해서 기도 기도하여라. 열릴 것이라.